안녕, 연애박사 제임스야. 남자친구랑 같이 모임에 갔는데 다른 남자가 나한테 농담을 던지니까 그 순간부터 남자친구가 말이 줄고 표정이 굳었어. 그러곤 괜히 나한테도 차갑게 굴어. 연락도 잘 안 받고 말투도 차갑고 혹시 마음이 식은 걸까? 근데 사실 그게 질투의 다른 얼굴일 수도 있다면? 오늘은 남녀가 질투를 표현하는 방식이 왜 이렇게 다른지 이 연애박사 제임스가 그 숨겨진 속마음을 전부 해부해줄게. 잘 들어. 질투의 본질은 사랑과 불안의 뒤섞임이다. 누구나 질투라는 감정을 느껴. 이 감정은 단순히 화가 난 게 아니라 사랑이라는 감정에 불안이라는 불순물이 섞여서 터져 나오는 거야. 사람들은 질투를 숨기고 싶어 하지. 찌질해 보이거나 속이 좁아 보일까봐. 근데 문제는 남녀가 이 똑같은 질투를 전혀 다른 방식으로 표현한다는 거야. 언어 자체가 달라. 남자는 질투를 감춰서 상대를 통제하려고 해. 반면 여자는 질투를 드러내서 관계의 안정을 확인하려고 하지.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해부할 핵심이야. 남자는 질투를 감춰 지배하려 하고 여자는 질투를 드러내 확인하려 한다. 내 옆에 있는 그 남자는 왜 차갑게 식어버렸는지, 그리고 너는 왜 그렇게 뜨겁게 타오르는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파헤쳐보자. 내 남자친구가 무심하게 변했을 때를 한번 떠올려봐. 친구와 만나서 찍은 사진을 인스타에 올렸는데 거기 남자 사람 친구가 좋아요를 눌렀어. 몇 분 뒤 내 남자친구는 내 사진을 봤지만 좋아요는 누르지 않아. 오히려 너한테서 연락이 와도 한두 시간 뒤에야 답장하고 대화는 단답형으로 바뀌지. 뭐해? 응, 밥 먹었어? 어, 분명 어제까지는 달콤했던 이 사람이 왜 갑자기 이렇게 차가워졌을까? 너는 생각할 거야. 아, 이 사람이 이제 나한테 마음이 식었구나. 다른데 관심이 생겼나? 근데 잘 봐. 내 남자친구의 속은 지금 활화산처럼 끓고 있어. 이건 무관심이 아니야. 이건 수동적 공격이야. 남자의 질투는 통제에서 시작돼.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생기면 극도의 불안감을 느껴. 이 불안감을 바로 화로 표현하기는 자존심이 상하고 찌질하게 보일까봐 싫지. 그래서 남자는 쿨한 척, 무심한 척 가면을 쓰는 거야. 속으로는 계속 생각하고 있을 거야. 쟤는 누군데 내 여자친구 사진에 좋아요를 눌렀지? 내가 신경 쓰고 있다는 걸 티내면 안 돼. 그러면 내가 지는 거잖아. 그래서 일부러 연락을 늦게 보고 말투도 차갑게 바꾸는 거야. 네가 먼저 불안해져서 왜 그래? 내가 뭐 잘못했어? 라고 물어보게 만들려는 거지. 네가 불안해하며 다가올 때 그는 비로소 자신이 관계를 통제하고 있다고 느껴. 겉으로 보이는 차가움은 사실 불안이 숨은 전쟁 신호인 거야. 남자의 질투가 차가운 이유는 단순해. 감정 싸움에서 지배권을 잃지 않으려고, 그리고 자신이 겪는 불안을 숨기기 위해서지. 그래서 겉으로 드러나는 무관심은 사실 엄청난 내적 혼란의 증거인 거야. 이번엔 반대의 상황을 보자. 남자친구가 친구들과 술자리에 있다고 했어. 그런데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다른 여자와 찍은 사진이 올라온 거야. 그 여자가 내 남자친구 어깨에 손을 올린 채 활짝 웃고 있지. 너는 이 사진을 보자마자 속이 뒤집히지. 머릿속은 온통 그 사진으로 가득 차. 곧바로 남자친구에게 전화하거나 카톡을 폭풍처럼 보내기 시작할 거야. 어디야? 누구랑 같이 있어? 그 여자 누구야? 나한테 미리 말해줬어야 하는 거 아냐?
내 남자친구는 당황할 거야. 아니, 그냥 친한 친구인데 왜 이렇게까지 해? 너무 집착하는 거 아냐? 라고 생각하지. 여기서 핵심은 이거야. 너는 지금 화를 내는 게 아니야. 너는 도와달라고 외치는 중이야. 여자의 질투는 애착 욕구와 안정감 확보에서 비롯돼. 네가 본 그 사진은 너와 남자친구의 관계에 균열이 생길 수 있다는 위험 신호로 인식된 거지. 그래서 너는 그 위험을 없애기 위해 붙잡으려는 행동을 해. 그 여자 누구냐? 고 묻는 건 그 여자에 대한 정보가 궁금해서가 아니야. 나는 지금 너무 불안해. 그러니까 빨리 나한테 괜찮다고 말해줘. 라는 간절한 신호인 거야. 뜨겁게 폭발하는 감정, 질문 공세, 확인 요구는 모두 멀어지려는 게 아니라 더 가까워지려는 몸부림이야. 너는 그 사람에게서 멀어질까봐 무서워서 관계를 다시 붙잡으려 불을 지르는 거지. 우리 관계는 아직 괜찮다는 확신을 얻고 싶어서 말이야. 이제 이 두 가지 방식이 만났을 때 어떤 비극이 벌어지는지 보자. 여자는 불안함에 폭발하듯 뜨거운 질투를 표현해. 왜 그렇게 늦게 연락했어? 그 여자 누구야? 정말 나 사랑하는 거 맞아? 라고 묻지. 이때 남자는 이 뜨거운 질투를 집착과 불필요한 감정 소모로 해석해. 자신의 질투는 숨기면서 상대의 감정 폭발은 이해하지 못하는 거지. 결국 왜 이렇게 과민 반응해? 난 아무렇지도 않은데 라고 말하며 오히려 더 차갑게 굴기 시작해. 남자의 차가움은 여자의 불안을 더욱 증폭시켜. 여자는 내가 이렇게까지 감정을 드러냈는데도 저렇게 무심하다니 정말 마음이 식었나 봐라고 오해하고 더 강한 뜨거움으로 반응하지. 남자는 그런 여자의 반응을 집착이라고 단정하고 그 관계에서 점점 멀어지기 시작해. 이게 바로 질투의 방식 차이가 사랑을 확인하려다 오히려 사랑을 의심하게 만드는 역설인 거야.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려던 행동이 서로에게는 상처와 오해로 돌아오는 거지. 그럼 이 지독한 오해와 충돌을 어떻게 끝내야 할까? 답은 간단해. 바로 솔직한 언어로 바꾸는 거야. 지금부터 이렇게 해. 1. 차가운 질투를 하는 너에게 무심한 척, 쿨한 척하는 게임을 당장 멈춰. 그건 내 자존심은 지켜줄지 몰라도 관계를 망가뜨리는 독이야. 상대가 다른 이성과 연락하거나 만났을 때 내 불안함을 솔직하게 말해. 솔직히 그게 좀 신경 쓰였어. 괜찮다고 말하고 싶었는데 솔직히 좀 질투가 났어. 이런 문장 하나로 너의 차가움은 무관심이 아니라 솔직한 애정 표현이 돼. 2. 뜨거운 질투를 하는 너에게 화부터 내지 말고 질문 공세를 멈춰. 그건 상대를 가두려는 행동처럼 느껴져서 오히려 멀어지게 만들지. 감정적인 언어를 솔직한 요청으로 바꿔. 그 여자 누구야? 라고 묻기 전에 그때 네가 그렇게 해서 조금 불안했어. 너한테서 확신을 얻고 싶었어. 이렇게 말하는 거야. 너의 격한 반응은 이제 집착이 아니라 사랑을 확인받고 싶은 솔직한 마음이 돼. 이제 알았지? 질투가 무조건 관계를 무너뜨리는 독이 아니라는 걸. 문제는 차갑고 뜨겁다는 방식의 차이일 뿐이지. 질투는 서로가 서로에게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 불안함을 느끼는지 알려주는 나침반과 같다. 질투는 감추거나 폭발할 게 아니라 서로의 언어를 배우는 교과서다. 이제부터 제대로 읽고 서로에게 솔직해지는 거야.
여기까지 봤으면 넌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거야. 변하고 싶으니까 이걸 보고 있는 거잖아. 그렇다면 좋아요와 댓글 잊지 마. 그게 변화의 시작이 될 수도 있어. 앞으로 내 연애 두 번 다시 똑같은 실수 반복 안 하게 내가 확실하게 잡아줄 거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제대로 따라와. 다음 영상부터 내 연애 체질 근본부터 싹 갈아엎어 줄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 오늘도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줬다. 잘 들었지?